아시겠습니까? 네, 안녕하세요. 영특 영석입니다. 얼마 전부터 여기 보이시죠, 이거? 이상한 아이디로 계속 이제 저를 욕하는 사람이 생겼는데요. 근거가 없어요. 특징은 특히 이 호산심보배 관련 게시물에 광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제가 그동안 많은 사람들을 봐왔지만 자신의 부모를 존경하는 사람은 남의 부모를 욕하지를 않아요. 제가 이거는 진리예요, 진리. 살아오면서. 그 고등학교, 중학교 때 뭐, 니 애미 어쩌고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. 내가 사랑받고 자란 애, 가정 환경이 좋은 애를 한 번도 못 봤어요. 아, 있어요. 있는데 그런 사람은 부모가 XXX더라고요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시겠습니까? 아니, 저는 다른 무당들처럼 막 신고 막 하고 그런 사람 아니에요. 그냥 써놓으면 돼요. 맨날 욕 써놓고 지우고 욕 써놓고 지우고. 그냥 써놓으면 나 신고 안 하고 고정 댓글로 달아줄 테니까 앞으로 지울 거면은 글을 쓰지 말던가. 아니, 특히 왜 그러는지는 모르겠는데, 특히 호산심보배 글만 쓰면은 게시글 올라오면은 나를 그렇게 욕을 해요. 호산심보배를 엄청 존경하나? 왜 그러는지 잘 모르겠는데, 이 상대적으로 보면은 이 서대문 백마한테는 별 그런 게 없는데 이 호산심보배 게시글에는 엄청나게 이제 흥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엄청나게 흥분해요. 혹시 호산심보배 관련해가지고 그 XX가 아닐런지 전 예상을 해보는데 아마 그럴 수도 있어요. 왜냐면 내가 그거는 다음에 한번 또 올릴 거예요. 아시겠습니까? 반사다 임마, 반사. 도토리 반사, 무지개 반사. 알겠냐? 어디서 이죽거리고 있어. 끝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